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좌우로 한번 여호와께 은혜를 입읍시다라고 좌우로 한번 인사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관계를 하면서 어, 사람을 알아가면서 사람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를 알아가는 것은 나를 알아가는 것은 성숙하게 우리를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면 완숙하게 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여호와께 은혜를 입어 성장을 넘어서 성숙해지고 성숙을 넘어서 완숙해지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다니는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사람들까지 널리 알고 있는 아주 유명한 사람 노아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릴 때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어, 비가 개인 어느 날 어, 물 엉덩이가 동네에 있었는데 거기서 동네 언니에게 친구들과 어, 쪼그리고 앉아서 노아 홍수 얘기를 재밌게 들었던 기억이 났습니다. 이처럼 어린아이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예수 믿는 사람으로부터 믿지 않는 사람들까지 노아와 노아 홍수의 얘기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또 많은 민족들이 이 이야기를 설화에 넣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노아는 아담으로부터 셋으로 이어진 아담의 십 대 손입니다. 하나님은 인류를 두 분류로 나누셨습니다. 첫사람 아담에게서 가인의 후손으로 이어지는 부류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또 다른 부류는 아담으로부터 어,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하나님이 셋을 아들로 새롭게 주셨습니다. 셋으로 이어지는 이들은 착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두 부류의 사람이 나누어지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기록에 따르면 노아는 아담의 몇 대 손이라고 했습니까? 십 대 손입니다. 노아는 부패한 시대를 살았고 음, 하나님의 심판이 실행되는 시대를 살았습니다. 창세기 육 장 삼 절은 부패한 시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창세기 육 장 삼 절을 다 같이 합독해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육신이 되었다는 것은 세상에 제약이 가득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생각하는 것이 모두 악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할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을 지으시고 그 코에 무엇을 불어넣으셨습니까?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아담은 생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이 끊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영이 없는 상태가 육신의 상태, 즉 죽은 상태를 말합니다. 어, 육신이 없어졌다는 것과 또 음, 어, 후반절의 말씀에 보면 그들의 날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육신이 없는 인생, 즉 죽은 인생을 백이십 년 동안 기다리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단번에 우리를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은 많이 기다려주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어, 오늘 기다리시는 그 은혜가, 기다리면서 돌이키는 은혜가 이곳에 있기를 원합니다. 또 창세기 육 장 오 절에 보면 제가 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했습니다. 그래, 어, 이 말씀은 뭐, 육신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저 사람은 죄로 가득하다, 죄에 푹 빠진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모두 악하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육신은 죄로 가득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죄로 가득한 상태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자아도 가득, 자아로 충만한 상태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아로 충나, 충만한 상태를 의미하는 어, 마태복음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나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아멘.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면 홍수 전에 죄에 푹 빠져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죄악으로 가득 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행태로 육신으로 가득 찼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적용하면 자아로 가득 찬, 나로 가득 찬 상태를 말합니다. 내 안에 누가 있어야 됩니까? 예수님, 하나님이 계셔야 됩니다. 예수님으로 백 퍼센트 채워지는 그 연합이 있어야 되는데 나로 채워질 때는 예수님의 자리가, 하나님의 자리가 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먹고 마시고 장가가는 일이 잘못된 일입니까?
그런데 여기에서 잘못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채 노아의 시대 때는 하나님의 계속 경고, 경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리고 자기를 자아에 충만해서 자기를 채우는 일에 충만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하지 않았고 오직 나, 내 마음대로 살 거야. 요즘 아이들이 어, 나는 내가 최고야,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나로 충만한 상태. 그것은 하나님이 일하실 수 없는 상태일 것입니다. 나로 충만하면 사람도 하나님도 보이지 않습니다. 요즘 티비 방송을 보면 제약된 세상의 간영함을 어, 보여줍니다. 많은 티비의 방송의 채널들이 먹방, 먹는 어, 것을 많이 방송합니다. 여행 프로그램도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나를, 나 힐링을 하자, 나로 충만하게 해서 내 마음대로 살자. 이, 이것 하지 않으면 마치 잘못된 사람처럼 이렇게 우리의 정체성이 혼란할 때가 있습니다. 어, 요즘은, 요즘 졸업 시즌인데요. 어, 옛날에는 졸업시, 졸업식장에서 제일 큰 상이 뭡니까? 어, 개건상입니다. 그죠? 그런데 요즘은 개건하면 개건거지라는 신조어가 나왔다고 합니다. 착실히 학교에 나오고 어, 여행 가지 않고 현장학습을 가지 않으면 이렇게 도태되는 이런 시대를 우리 아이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 어디에서 온 겁니까? 자기 충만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육신으로 사는 것은 당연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마저 육신으로 가득해진 시대를 저와 여러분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어, 사람들이 땅에서 번성하기 시작하고 그들의 딸들이 태어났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 그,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아담은 하나님이 한 명의 아내를 주었습니다. 모든 아내를 취했다는 것은 성적으로 타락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학자들의 관여에 따라서 많이 이 일, 이 절의 말씀의 해석에 따라서 많은 학자들의 차이가 있지만 하나님의 아들들은 아담에서 셋으로 이어지는 후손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딸들은 아담에서 가인으로 이어지는 하나님과 관계없는 완전한 육신의 상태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살아야 할 사람들은 오직 세상이 전부인 어, 가인의 후예들과 같이 하나가 되어서 세속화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나 세상이 다를 바가 없고 성도라고 불리는 어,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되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마음 아파하시는 슬픈 시대일 것입니다. 의인이 없어진 시대라는 뜻일 것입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을 받을 때 부패한 시대를 하나님은 악인이 많은 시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의인이 없는 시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왜 망했습니까? 악인이 많아서 망했습니까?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망했습니다. 노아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에 푹 빠져서, 자아에 푹 빠져서 홍수의 날까지 장가가고 시집가고 먹고 마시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일에 충만했습니다. 노아는 어땠습니까? 창세기 육 장 팔 절에 보면 오늘 제목을 이 말씀에서 잡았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자기가 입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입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노아는 스스로 노아에게 은혜를 입을 수 없습니다. 여호와에게 직역하면 여호와의 눈에, 이는 노아가 여호와께 은혜를 입게 된 까닭이 그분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점이 있었기 때문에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은혜란 음, 하난이라고 하는데요. 불쌍히 여기다, 아랫사람에게 호의를 베풀다는 말로 파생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자에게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시편 사 편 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경건한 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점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실 만한 은혜를 입을 만한 것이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자는 고생하는 자. 하나님 이 땅에서 고생하십니까? 슬퍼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가 내가 수척하였, 어, 시편 육 편 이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여러분의 삶이 고통고 힘들을지라도 하나님은 경건한 자와 고생하는 자를 기억하십니다. 여호와를 구할 때에 하나님은 은혜를 입혀주십니다. 어, 구 절 말씀에 보면 여, 어, 팔 절 말씀에 이어 음, 노아가 은혜를 입었더라고 했는데 노아는 어떤 사람이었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여기에서 의인이라는 것은 완전히 깨끗한 상태가 아니고 의롭다고 칭함을 받은 자. 완전한 자는 모든 행위가 한 점 티도 없이 완전해야 되는데 전혀 죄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부끄럽지 않은 자가 되기 위해 몸부림치는 자를 의미합니다. 노아가 하나님께 의인, 완전한 자라 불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행, 행위가 있었습니다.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 시대에 의인이라 칭함을 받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순종한 삶을 살았다고 노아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맹하신 대로 준행하는 삶을 여러분들은 살고 계십니까? 저도 제대로 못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살려고 하는 몸부림, 하나님 그거 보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몸부림이 있는지, 정말 실패하지만 넘어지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치열한 자기와의 전쟁이 있는지, 그것들은 본인 자신들이 잘 아실 것입니다. 그렇게 점검하시고 그 몸부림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입어질 것입니다. 어, 오늘 노아를 통해서 어, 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노아는 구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가인의 삶을 통해서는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죄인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범죄한 우리의 모습을, 모습은 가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악이 가득한 세상을 보시고 세상 지으심을 한탄하시고 창조한 모든 것을 지면에서 썰어버리시되 사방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썰어버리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 작정하실 때 하나님은 근심하셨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저희, 저와 여러분들은 부모님이시죠. 아이들을 매를 들려고 할 때 기분 좋게 매를 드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마음 아프지만 그 매를 하나님, 어, 자녀들을 향하여 듭니다. 왜요? 자녀들이 잘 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는데 이것이 구원입니다. 노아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노아의 이름의 뜻은 안위하는 자, 안식과 위로를 주는 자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짐을 노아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애굽에서 열 가지 재앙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장자의 심판이 이루어진 날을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심판은 모든 어, 장자들이 죽어야 했습니다. 그곳에서도 구원이 이루어졌습니다. 어떨 때 구원이 이루어졌습니까?
문인방과 문설주에 양의 피를 발랐을 때 죽음이 넘어갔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구원입니다. 영원한 심판을 앞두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구원의 수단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무엇으로 구원받습니까? 맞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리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뿌린 집안에 있으면 죽음의 재앙이 넘어갔고 넘어갔던 것처럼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십계명과 또 무엇을 주셨습니까? 성막을 지으라고 성막 설계도를 주셨습니다. 성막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습니까? 뜰과 성소와 지성소로 되어 있습니다. 성전 뜰에는 번제단과 물두멍이 있고 성소에는 세 가지 기명이 있는데 아주 중요합니다. 오른쪽에는 떡상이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상징합니다. 왼쪽에는 등대가 있는데 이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앞쪽에는 분향단이 있는데 이 분향단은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이 성막의 모양은 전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노아의 방주는 성막의 문이 하나이듯이 방주의 문도 하나였습니다. 이 배는 노도 없고 키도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관하셨습니다. 성막에 세 구조가 있듯이 노아의 방주도 상중하 삼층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출애굽기 십 장, 어, 애굽에서 열 번째 재앙에서의 구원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의 구원과 또 성방주 안에서 구원받은 노아와 같이 구원은 인간의 열심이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은혜입니다. 세상이 악하고 패역해도 하나님의 창조한 모든 것을 썰어버리기로 하나님은 결정하시지만 본문 팔 절에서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은혜 받는 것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로마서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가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느니라. 구원은 내가 열심히 다른 박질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노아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은혜로 구원을 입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 구원은 믿는 자가 받는 것임을 믿음의 눈으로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어, 노아가 믿음의 상속자가 되었다는 것은 어, 구원은 우리에게 믿음으로 받는 것임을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하는 자충성에 빠지기가 쉽습니다. 내가 기도해야지, 내가 하나님 말씀 봐야지 이럴 때 보는 것이 나의 의지는 너무 무너지기가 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붙드셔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을 날마다 초청하시고 하나님을 붙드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노아의 믿음은 <clears throat> 머리로만 말로만 믿는 것이 아니, 아니었습니다. 움직였습니다. 노아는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움직이는 신앙인이었습니다. 노아가 어, 방주를 몇 년 동안 지었습니까? 백이십 년 동안 지었습니다. 어, 마른 하늘에 배, 어, 방주를 지었고 바닷가에서 배를 만든 것이 아닙니다. 조선소는 바닷가 옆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산 중턱에다가 배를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노아가 하루도 아니고 이틀도 아니고 십 일도 아니고 백이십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할 수 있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일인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조롱과 비웃음도 있었을 것이고, 어, 너무 이 고페르라는 나무로 방주를 지었는데 그 나무는 엄청 길이가 큰 나무입니다. 그 나무를 요즘과 같이 뭐 저, 전기톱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전부 몸으로 해야 됐었는데 그 자녀들과 함께 그것을 해 나간다는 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게 너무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집안에도 전쟁이 날 수 있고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고 내가 무슨 이런 짓을 하나 이런 생각이 올 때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노아는 사람이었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노아는 방주를 완성하였습니다. 어, 누구의 말씀만 듣고요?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방주는, 음, 방주 안에는 노아의 여덟 명의 식구가 탔고 또 암수, 어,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쌍씩, 부정한 짐승은 암수 두 쌍씩 태웠습니다. 어, 여러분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이 짐, 말도 안 통하는 이 짐승들을 태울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후 불면 그냥 들어왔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결단하고 날마다 신앙은 오늘 지금 결단입니다. 그러나 그 결단을 했을 때 넘어지는 것이 저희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아의 믿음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려고 하는 결단과 그 말씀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었던 것은 노아에게 성령 하나님이 동행하셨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노아의 삶을 통해서 구원 이후의 삶을 어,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구원은 십자가에서 이미 받은 것처럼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죽어가야 하는 천국만 보고 있는 것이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어, 살아있는 믿음은 쉬지 않고 움직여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세상은 노아의 때와 같습니다. 노아의 홍수 심판은 장차 우리에게 다가올 심판의 예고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구 절에서 말씀하시듯이 인자의 날에도 이러하니라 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고편이 이렇게 처참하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사십 일 동안 비가 그냥 온 것이 아닙니다. 땅에서 어, 저기 쓰나미가 일어나고 땅과 깊은 수면들이 하늘과 땅이 다 동시에 물을 부었습니다. 노아의 배가 음, 어, 십삼 미터, 십삼 미터인데 그 십삼 미터의 큰 축구장만한 그 노아의 배가 띄우려면 수심이 몇 미터는 돼야 될까요? 팔 미터는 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산 꼭대기에 그 물이 찰 때까지 어, 노아 홍수 이전에는 비가 많이 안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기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아 홍수 이전에는 사람들이 구백 세를 넘게 살았습니다. 물막이 형성돼 가지고 아담과 하와가 옷을 벗고 다녀도 전혀 춥고 덥지가 않고 좋은 기후였습니다. 그래서 이 홍수가 났다는 이 처참한 상황을 한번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시면, 제가 이 설교 준비를 하면서 노아 홍수에 대해서 깊이 이렇게 어, 어, 연구를 하고 공부하면서 너무, 너무너무 처참한 상황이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비가 그냥 우리가 아는 비가 아니고 정말 해일과 하늘에서 동시에 이렇게 떨어져서 나중에는 그 흙들이 진흙과 같이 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비가 왔고 물이 빠지는 기간도 백오십 일이 걸릴 정도로 백오십 일이 지나고도 계속 백칠십 일 정도 노아가 있었던 걸로 배 방주의 기억이 됩니다. 그래서 그 처참한 상황을 노아는 겪었고 뭐 때문에 인내하고 그 고난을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이 노아의 방주를 기억하시면서 아, 우리가 다 앞으로 인자가 올 때, 예수님이 오실 때 우리에게 어떤 처참한 상황이 벌어질 것인가를 이 예고편을 보시면서, 예고편을 보시면 실화는 더 엄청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노아의 삶을 통하여 정말 깊이 깨닫는 은혜, 이 은혜는 노아가 잘나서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혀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지만 우리의 몸부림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려고 하는 몸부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노아를 통하여 말씀하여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호와께서 은혜를 입은 노아처럼 저와 성도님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성도님들의 삶이 하나님 말씀 안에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 사로잡히는 귀한 성도님들로 삼아 주십시오. 그래서 말씀 노아처럼 백 퍼센트 순종할 수 있는 은혜의 옷을 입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성장하고 성숙하며 하나님 앞에 완숙해지는 은혜로 충만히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